안녕하세요. 오늘은 BettShow 두 번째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이렇게 오늘도 BettShow 출입증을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특히나 이 BettShow 출입증을 만들어준 마이크로소프트 부스 방문 후기거든요. 지금 보면은 여기 요 줄에 Every Student Empowered라고 써있네요. 마이크로소프트 로고가 있고요. 그래서 학생들의 학습을 촉진하고 장려하는 MS의 이런 문구와 이 멋진 목걸이가 있습니다. 여기 참여한 모든 참여자들이 다 이 MS의 목걸이 가지고 있으니 굉장히 엄청난 후원사이고 또 그만큼 부스 규모도 상당했고요. 그리고 부스 자체도 이제 여러 가지 활동 중심과 그리고 뭐 컨퍼런스 그리고 큰 부스가 두 개로 MS만 큰 부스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 나누어져서 진행이 됐었습니다. 보시면은 뭐 구름 같습니다. 인파가 구름 같아서 이 사이에서 이렇게 보기가 어려울 정도였어요. 제가 한번 쭉 찍어봤거든요. 사람 진짜 많죠. 네, 바글바글합니다. 뭐 이 사이에서 저는 이제 핸드폰으로 실시간 통역기를 켜놓고 이 실시간 통역기 보면서 또 통역사님한테 여쭤보면서 들었는데 또 요 상단에서도 실시간으로 보면은 이제 영어로 음성 인식된 장면이 단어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잘 참고해서 봤고요. 라이브 세션도 가장 많은 부스였습니다. 이게 하루치의 라이브 세션인데 굉장히 많죠. 뭐 종일 있는데 너무 재밌는 것들이 많아서 네, 놓치기가 정말 아쉬울 정도로 밥 먹는 시간 동안에 진행이 되고 막 이러니까 좀 아쉬웠어요. 다른 부스 갈 때도 진행되니까. 이렇게 부스가 호황을 이루고 있고요. 뭐 에이전트, 수업용 에이전트 만드는 게 있었습니다. 요건 제가 직접 참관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지금 오픈AI의 챗GPT 유료 버전 쓰면서 이제 자기만의 챗GPT 만들잖아요. 그것처럼 여기도 이제 교육용 챗GPT, 교사 역할하는 챗GPT를 뭐 전문적으로 만든다, 뭐 이런 내용이었고요. 아주 유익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AI뿐만 아니라 코파일럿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실제 Teams 안에 코파일럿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뭐 MS의 다른 PPT나 뭐 이런 도구에도 코파일럿이 많이 들어왔는데, 네, 이제는 이제 MS의 교육용 도구나 이런 문서 도구 전반적으로 코파일럿이 들어가서 많이 도와주고 있다. 이런 거 지금 에이전트 만들고 있는 거죠. 이거 우리가 뭐 getGPT, 챗GPT 뭐 만들면은 왼쪽에 이제 쓰잖아요. 이렇게 뭐 설명이라든지 뭐 요구사항 같은 거 쓰는 장면 나오고요. 만드는 과정 자체는 굉장히 깔끔하고 쉬웠습니다. 우리가 또 이전에 다른 이제 챗GPT 같은 도구로 인공지능 이제 도구를 많이 만들어 봤기 때문에 거의 비슷했습니다. 네, 재밌게 잘 들었고요. 또 볼까요? 분위기 한번 느껴볼게요.
You have full control over it, and if you want to share it with your peers, your IT admins can assign them to every individual user in your organization.
네, 사람이 많죠. 아무래도 언어적인 장벽 때문인지 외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모습입니다.
Right? So, homework. Open up your M365, create an agent.
실제 현장에는 뭐 이렇게 동양 쪽 사람들이나 이제 비영어권 국가 사람들도 많고 그랬었는데 live session 대부분이 영어로 원어로 진행되다 보니까 뭐 저렇게 서구권에서 많이 듣는 모습이고요.
I'm here until the end of the conference. If you tried it and you have questions, I want you to come to me.
이렇게 부스가 크게 몇 개로 나눠져 있었어요. 아마 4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Teaching and Learning 부스 들어가자마자 MS 부스가 있어서 굉장히 주목을 받았고요. 또 아이들이 좋아하는 마인크래프트 인제 이 도구, 코딩 도구 설명을 하고 계시죠.
Many-year-old, more than a 15-year-old program that we've been part of in partnership with Code.org.
그래서 저 Hours of Paint가 인제 뭐 새로운 버전 나왔다 뭐 이런 얘기도 해주셨고요. 이걸로 코딩으로 음악 연주하는 이런 것도 시연을 해 주셨습니다.
We celebrated 10.
뭐 아이들이 뭐 굉장히 좋아하겠죠.
That tutorial, of course, is kind of takes place in a backstage world.
자, 이렇게 코딩으로 합주를 하는 뭐 요런 장면이 나오고 있고요.
This one.
자, 또 뭐가 있었을까요? 자, MS의 인제 요 안쪽에 있는 이 부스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요. 자, 요것도 그 다음날 연사들의 이런 발표 주제였고, 요거는 제가 뭐 줄까지 서 가지고 30분 기다렸습니다. 해봤는데 인제 뭐 그리기 도구죠. 애니메이션 도구인데요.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도 하나 뽑아서 제 얼굴을, 이 배경이 피라미드 같이 생긴 게 이 Bett Show가 열렸던 엑셀 런던 전시장이거든요. 엑셀 런던 전시장 써가지고 엑셀 인제 배경으로 인제 제가 VR 쓰고 있는, 제가 VR 좋아하니까 30대, 40대 남자 그려줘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고요. 40대 남자 그러니까 너무 늦게 나와서 30대로 나이를 속여서 말했네요. 그렇습니다. 요게 왜 좋았냐면요. 요거는 잠깐 제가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게 왜 좋았냐면은 요렇게 그 MS Designer가 어도비의 파이어플라이처럼 이렇게 예시문을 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부터 프롬프트를 쓰면은 아이들이 뭘 어떻게 묘사할지 모르잖아요. 사실 MS의 이 Designer도 제가 재작년인가 작년에 리뷰할 때만 해도 이런 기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웠어요. 뭐 DALL-E 3나 뭐 대부분의 인제 AI 그림 그리는 도구들은 프롬프트를 처음부터 만들어야 됐기 때문에 좀 어려웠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어도비의 파이어플라이만 인제 이런 기본적인 프롬프트를 주어졌는데 MS는 한결 더 나아갔어요. 제가 클릭을 해보면은 여기에서 내가 바꿀 수 있는 것만 이렇게 빈칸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거를 바꿔야 될지가 아주 명확해요. 아이들이 하기 너무 좋죠. 앱에서 실행하면 더 좋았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도 앱으로 한번 실행해 봤었는데 앱을 실행하면은 아, 네. 제가 지금 로그인 중입니다. 아이고, 로그인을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 네. 앱을 실행하면은 지금 여기 있는 화면이 이 스마트폰 최적화가 돼 있어 가지고요. 더 깔끔하게 뭐 패드라든지 이런 핸드폰에서도 쉽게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제가 인제 볼게요. 관람차 앞에서 큰 눈을, 관람차가 아니라 뭐라고 할까요? 네. 뭐 관람차가 아니라 네, 놀이동산, 그리고 빨간 줄무늬, 빨간 줄무늬가 아니라 뭐라고 할까요? 이번에는 노란색 우산을 들고 있는 청년. 이미 네, 그리고 여기에 인제 그 일러스트에 인제 바꿀 수 있는 부분을 인제 바꿔서 생성을 누르면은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학생들하고 아바타도 만들고 엽서도 만들고 어떤 배경도 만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좀 학습자 친화적인 게 느껴졌어요. 너무나 잘 되어 있네요. 네. 아까 그 그림 스타일 그대로 유지하면서 주인공과 대상, 배경 같은 걸 바꿀 수 있게 빈칸이 있었고 그것만 채워 놓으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MS의 그 Learning Accelerator를 시연해 주시는 여기 MS 직원분이셨어요. 그리고 무려 한국분이셨습니다. 너무나도 반가웠어요. 자, 그래서 Learning Acceleration 설명해 주시는 부분이고요.
했는지 공부도 잘 이런 거를 잘하고요.
뭐 한국어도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해주시고
그다음에 AI가 이제 발표를 하면 이제 내용 있잖아요. 내용에 대해서 분석을 해주는 거거든요.
발표를 했을 때 인제 그런 추적이 돼 가지고 summary가 돼서 인제 뭐 평가를 해준다 이런 얘기인데요.
AI가. 이런 걸 선생님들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선생님들은 나는 AI를 쓰고 싶지 않아.
한 혼자서 염치불구하고 한 30-40분 서서 궁금한 걸 다 물어보고 갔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것만 하는
뭐 어떻게 실행하고 어떻게 과제 내고 어떻게 되고 이런 걸 해 주셨는데요. 인제 이 Learning Accelerator에서 다른 인제 도구들과는 좀 특별히 차별화되게 좋았던 점은 인제 어떤 말을 하거나 영상으로 어떤 촬영을 했을 때 그거를 인식을 해서 뭐 눈이 시선이 어디로 향했다, 발음이 어떻게 뭐 명확했다, 뭐 요런 스피치라든지 이런 발표에 대한 것들이 잘 분석이 됐습니다. 인공지능이. 무료기도 했고요. 이게 서양에서는 이 발표하고 파워포인트하고 요렇게 공개적으로 대화를 하고 이렇게 자기를 이렇게 뭐랄까요? 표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라고 합니다. 학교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런 학습 기술이어서 이거에 대한 게 또 굉장히 잘 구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런 거 교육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그래서 이거 지금 여기는 인제 아무래도 외국 걸로 돼 있잖아요. 금방 또 한국으로 뛰어와 가지고 이러고 요거 저도 하나 했습니다. 네. MS 인제 제가 관리자 계정이 있기 때문에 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정보부장이기 때문에 정보부장은 모든 계정이 있죠. 구글 관리자 계정도 있고 MS 관리자 계정도 있죠.
그래서 자, 한번 볼게요. 자, 제가 한번 테스트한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영어 읽기였는데요. 영어 읽기를 제가 하면은 제가 일부러 오해하지 마시고 일부러 중간중간에 틀린 문장도 있고 일부러 느리게 말하거나 뭐 연음을 말하거나 잘못 말하거나 하는 게 있습니다. 좀 정말 학생 입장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서.
What is community? It is a group of people.
자, 일부러 어자를 빼니까 바로 누락에 표시가 됐죠.
They live near one another. They work and play near one another too.
자, 지금 보면은 색깔별로 이 표시된 게 잘못된 발음, 누락된 발음, 제가 읽지도 않은 발음 삽입한 것도 있고요.
The place they live in can be a city or town. People work in a community.
뭐 이런 게 다 표시가 됩니다.
They can help one another.
그래서 정말 객관적인 말하기 평가가 되는 거죠.
People have different jobs. There are teachers and firefighters.
선생님들이 간 느낌으로 이 학생 speaking 테스트가 이 정도네, 점수가 얼마다가 아니라 정말 과학적으로 그리고 인공지능이 잘 발화를 분석해서 어느 부분에 말이 빠졌고 어느 부분이 대화가 잘못되는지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Same people are police officers. Some people are doctors. Some people deliver mail.
영어뿐만 아니라 인제 한국어도 됩니다. 한번 볼게요. 제가 새해 목표를 1분 동안 이야기해 봅시다 해놨죠. 미리 인제 작년에 만날 친구들 제가 인제 이렇게 예상해서 올해 인제 그냥 6 학년이니까 지금 해놨는데
안녕하세요. 저의 새해 목표는 먼저
일부러 인제 더듬더듬 하죠.
열심히 책을 읽고 그리고
자, 요것도 이렇게 한국어인데요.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겁니다.
시선 맞춤,
그래서 건강하고
내리면요. 제가 중간중간에 고개를 막 숙인 적이 있어요. 일부러 어떻게 나오나 궁금해서 이렇게 땅 볼 때가 있잖아요.
책을 많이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저의 생각은
그랬더니 이거를 인식을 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반대쪽 하향하지 말아라, 앞쪽 응시해라, 이게 양호한 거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거리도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뭐 이런 거 나와 있고요. 추임새, 이거 하지 마라. 3번 나왔다. 엄 3번 나왔다고 나왔죠. 그래서 세련되게 얘기하려면은 추임새를 사용하지 않도록 하세요. 그리고 하시 대신에 차라리 숨을 골라라. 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하라고. 또 하는 거 말고 다른 문구, 예를 들면요. 이런 식으로 다른 문구를 몇 가지 적어서 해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발음이 별로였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뭐 반복 언어, 높낮이 포용성, 선명하게 보기 뭐 이런 거 했고요. 단어는 1분에 113단어를 얘기했다. 뭐 이런 거. 그래서 뭐 이렇게 시간에 따른 평균 속도 이렇게 한국말도 잘 분석을 해 주었습니다. 대단하죠? 국어 발표 연습 한번 볼까요? 자, 이것도 아까는 이제 free speaking, free talking이라고 하는 자유 발표였고요. 이거는 지문을 갖다가 이제 우리나라 친구들도
미국에 있는 아메리카 원주민 문화는 아주 다른 전통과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다.
영어 발음 교정만 할 게 아니라 우리나라 한국어 교정도 해야 돼요. 제가 일부러 엉터리로 막 발음한 게 나옵니다.
각 부족은 그들만의 독특한 언어, 의복, 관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막 읽으라는 대로 안 읽어요. 우리 실제 국어 시간에 아이들 성의 없게 읽거나, 성의 없는 게 아니라 뭐랄까요?
아주 오래전 아메리칸 원주민의 종족 시족에 의해 조직되었습니다.
막 투덜대면서 읽거나 막 작게 얘기하거나 막 대충 막 건너뛰기 읽거나 하잖아요.
씨족은 특별한 규칙과 직업을 가지었습니다. 그들은 지도자를 선출하고 서로 돕고 하는 특별한 행사를 가질 수 있었다.
그럼 이게 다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학생 그냥 발표 잘했습니다.
아메리칸 원주 문화는 유럽 정착민들과의 만남으로 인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했지만 그들은 전통을 유지하면서 새로운 것에 적응합니다.
누구 학생 발표 잘했어요. 어머님하고 부모님하고 아버님하고 상담할 때 잘했어요, 못했어요가 아니라 이걸 보여주는 거죠. 이걸로 객관적으로 보여주면서 발음이 조금 부정확하다든지 읽을 때 좀 이렇게 누락된 단어가 있다든지 이런 것도 데이터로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오늘에는 우리는 여전히 미국 생활의 많은 부분에서 아메리칸 원주민 문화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좋았던 점이 영어 위주의 이런 에듀테크 앱이 많은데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이렇게 40개 언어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언어도 이렇게 발표 다 지원을 해준다. 그래서 제가 엉터리로 읽었더니 정확도가 뭐 72%다 뭐 이런 게 나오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이렇게 다 말하기 발화 이런 걸 러닝 액셀레이터에서 할 수 있다. 이거 내는 것도 과제 내는 것도 되게 쉽습니다. 이제 교사 권한 들어와서 여기 보면은 과제가 있잖아요. 과제에서 만들기 누르고요. 제일 밑에 학습 가속화 도구라는 게 생겼어요. 이거 눌러서 이제 읽기 검색 요거 누르면 돼요. 수학 진행률도 손으로 쓰고 뭐 풀고 하면은 요것도 방금 저런 것처럼 분석을 해준다고 합니다. 제가 하나 내는 거 샘플 보여드릴게요. 코파일럿이 전반적으로 교육 도구에 들어왔다고 했잖아요. 아, 기가 막힙니다. 자, 프리젠트 하면은 이렇게 밑에 자동으로 어떤 거를 중점적으로 더 보강해서 자동으로 써줄지가 나와요.
설명 어느 정도 제목을 제가
예를 들면 제가 단계 추가 누르면요. 저 문장을 가지고 단계별로 학생들에게 이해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과제가 뿅 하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 의도만 어느 정도 쓰면요. 이렇게 자기소개를 하고요. 목표 또는 꿈 얘기하고 나의 노력 얘기하고 친구와 공유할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내가 몇 가지만 이제 더 수정을 할 수가 있겠죠. 아니면 그대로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놓고 할당하면은 이제 영어로 자기소개하기 숙제가 생긴 겁니다. 이렇게 자유 발표 같은 거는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조금 더 재밌는 걸 해볼게요. 자, 더 재밌는 거는 영어나 국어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자유 발표뿐만 아니라 구절을 이 제미니가 이 코파일럿이 만들어줍니다. 제 주제를 정할게요. 주제를 역사로 하고요. 나이는 한 10살로 할게요. 길이는 한 200에서 300단어, 언어는 영어로, 영어 좀 전에 했으니까 이번에 한국어 해볼게요. 한국어로 해놓고 읽기 구절, 역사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좀 쉬운 걸로 동물로 할게요. 구절 생성하면요. 아이들이 따라 읽을 구절이 자동으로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어책에 있는 똑같은 구절을 뭐 복사해서 넣을 수도 있지만 이제 우리가 평가할 때는 또 새로운 걸로 이제 하면 좋잖아요. 자, 복잡성 같은 것도 올리거나 내릴 수가 있고요. 한번 복잡성을 제가 올려봤거든요. 조금 더 어렵게 돼 있네요. 자, 구절 사용 눌렀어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장르, 뭐 픽션, 뭐 시도X 이런 거 해가지고 이것도 이해력 확인 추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읽자마자 이 지문에서 또 자동으로 문제 나온다고. 이해력 추가하면요, 자동으로 질문 몇 문제 나올 건지 나오잖아요. 자, 여기 왼쪽에 있는 지문도 10살 수준에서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는 게 나왔고요. 이 지문도 인공지능이 만들었는데 오른쪽에 있는 문제도 자연스럽게 여기 인공지능이 알아서 세 문제를 내줬습니다. 그래서 학생이 그냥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걸 읽고 나서 잘 이해를 했는지 문제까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부스를 둘러보았습니다. 네, 인공지능 도구가 이제 전격적으로 들어와서 학생들이 문제를 푸는 것뿐만 아니라 문제를 내는 과정에서도 이제 팀즈에서 어떤 과제를 내는 과정에서도 이제 MS의 그런 코파일럿 도구가 굉장히 잘 쓰이고 있다. 뭐 지문 생성, 문제 생성, 그리고 학생들의 과제 평가, 심지어 얼굴 표정 평가, 뭐 이렇게 뭐 시선 처리, 아니면은 발음할 때 어느 단어를 뭐 건너뛰었는지, 어느 단어를 잘못 발음했는지, 쉼표는 혔는지 이런 것까지 모든 학습의 전반적인 과정에서 인공지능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이전처럼 이거 인공지능이에요 내세운 게 아니라 그냥 <laughs> 모든 새로 나온 기능이 다 인공지능입니다. 이제는 에듀테크에 대한 어떤 이 기본적인 틀이, 기본적인 그러니까 뭐랄까요? 최소 요건이 인공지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분의 인공지능이 아니라 그냥 시작부터 끝까지 인공지능 문제 만들어서 인공지능 평가하고 인공지능으로 확인 이 피드백이 나오고 이거를 내가 이제 피드백 달아준 것도 아니면 과제 내는 그 본문 자체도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서 쓸 수 있는 이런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재밌는 BettShow 소식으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